어, 네, 안녕하세요. 네, MASKUN입니다. 어, 오늘 하게 될 얘기가 조금 약간 뭐 개발 기술 이런 측면보다는 뭐 소통이나 아니면 기타 이제 잡기술에 좀 더 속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어, 우선은 이제 저희 팀에 대한 소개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저희 팀은 올해 좀 신규로 생성된 팀이거든요. 팀은 총 일곱 명으로 지금 구성되어 있긴 한데 이 중에서 개발 담당하는 사람은 어, 두 명밖에 없습니다. 그 중에 한 명이 저고요. 예, 저는 백엔드 개발 담당하고 있고, 그리고 나머지 한 분은 frontend 개발을 담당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팀장이 계시거든요. 팀장이 위에 계시는 분이죠. 그 다음에 그 밑에 frontend, 그 다음 백엔드 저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결국 이제 개발을 담당하는 인원이 총 두 명인데, 어, 이게 둘 다 신입이에요. 그러니까 올해 들어왔어요. 올해 거의 같은 시기에 들어왔고, 어, 그러다 보니까, 어, 잘 모릅니다. <laughs> 네, 약간 좀 이것저것 사고도 치고 시행착오도 많이 겪으면서 개발하고 있습니다. 어, 또 문제가 있는데요. 이제 팀장님께서는 개발에 대해서는 잘 모르셔요. 어, 기본적으로 이제 data scientist, 예, 데이터 관련해 가지고 그리고 이제 의학적으로 약간 좀 도메인 전문가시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뭔가 저희 솔루션, 저희 팀이 맡고 있는 솔루션에 대한 어떤 use case적인 이해는 있어도 어떤 개발 프로세스 그런 측면의 이해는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보통 개발에 대한 것들은 팀장님 통해서 내려오긴 하지만 어, 내려오는 방식이 좀 특이해요. 예, 이렇게 피피티 형태로 이제 시안을 그려서 주십니다. 피피티로 그리는 이제 그림은 보통 화면이죠. 예, 유아이 예시로 이제 피피티를 전달받게 되는데 이제 관련한 설명들은 이제 뭐 문서에 뭐 슬라이드 노트에 좀 적어서 어, 전달되는 편이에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것만 전달받았으면 어, 어렵죠. 예. 어, 백, 프론트도 마찬가지로 어렵고 저도 백엔드로서 엄청 어렵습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좀 디테일한 부분들이 아쉬운 게 많아요. 어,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이제 그렇게 전달을 받게 되는 회의에서 굉장히 많이 얘기를 합니다.
음, 특히나 이제 뭐 entity 이런 것들의 어떤 생성, 그다음에 소멸 이런 라이프 사이클이 끊겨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은 어떻게 얘기를 얘기를 해야 될지, 어, 떻게 수정을 해야 되고 어, 떻게 관리가 돼야 되는지, 예, 그런 이제 도메인 로직에 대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게끔 팀장한테 이렇게 피드백을 많이 하고요. 어, 근데 이제 문제가 이제 어, 저만 약간 이렇게 피드백을 많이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회의하는 자리에서 이제 요구사항 같은 거를 이제 시안으로 받다 보니까 어, 저는 바로바로 이해가 돼서 이제 어, 이 부분은 어떻게 해요? 이런 부분은 어떻게 해요? 이렇게 물어보는데 frontend 개발자는 어, 그분께서는 회의에서 약간 말을 하지 않은 경향이 많았어요. 예, 말을 거의 하지 않았거든요. 어, 그러다 보니까 이게 반복이 되다 보니까 제가 약간 어, 얘기를 해도 어, frontend 개발자는 얘기를 하지 않고 어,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제 개발 전체적인 과정들을 약간 끌고 가는 느낌이 되었어요. 어, 근데 이제 저는 좀, 좀 불만이었던 게 이제 좀 유아이적으로도 충분히 이제 프론트 개발자가 목소리를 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의심을 가지 않는다거나, 예, 그런 부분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의견을 냈으면 했으면 좋겠는데 그렇진 않더라고요. 어, 그런 부정적인 감정들이 많이 쌓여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기회가 돼가지고 이제 프론트 개발자한테 어쩌다 보니까 감정적으로 이제 약간 의사를 전달하게 됐어요. 네, 앞으로 이제 팀장님이나 이제 다른 팀에서 전달받는 요구사항에 대해서 그런 문서를 좀 철저하게 읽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빠르게 좀 피드백을 팀장님이나 저한테 좀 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어, 이게 시안으로 전달되는 그냥 단순 명확하지 않은 시안이다 보니까 에이피아이 설계에 대해서 혹시나 필요한 게 있으면 미리미리 내가 개발하는 시점보다 먼저 좀 요청해 줬으면 좋겠다. 그 다음에 결국 이제 기획자가 저희 팀에는 없으니까 각 개발자가 약간 영역을 가리지 않고 이제 요구사항 회의 때 회의를 할 때 영역을 넘나들면서 좀 애자일하게 어, 그런 의견을 내고 기획을 좀 더 이렇게 포괄적으로 책임을 줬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어, 근데 이걸 이제 뭐 얘기 자체는 좋은데 이게 뭐 감정적으로 얘기를 해버려가지고 좀 좋지 않았어요. 이제 저도 이제 후회가 됐고 어쩌다 보니 이제 다음 주가 돼서 그 얘기를 하고 다음 주가 돼서 이제 프론트 개발자와 그런 얘기를 하게 돼서 어, 그렇게 얘기한 거에 대해서 좀 사과를 했고요. 어, 예, 그러면서 이제 어, 물어봤죠. 어, 너, 어, 그 개발자님은 왜 그러세요? 예, 왜 회의에서 말이 없으세요? 그리고 어, 그리고 이해를 잘 못하시고 약간 뒷북을 많이 치셨는데 예, 왜 그러십니까? 이렇게 물어봤는데 어, 프론트 개발자께서는 이제 그 요구사항을 전달받는 요 회의 있죠? 예, 이 프론 이 피피티로 전달받게 되는 이 회의에서 어, 참여를 안 하고 싶은 건 아닌데 거기서 전달받게 되는 어떤 요구사항 같은 것들이 명확하게 약간 이해가 안 된 부분도 있고 또 그러다 보니까 어, 뭐 개인적으로 그게 그게 바로바로 머릿속에 그려지지 않나 봐요. 예, 그런 화면 구성이라든지 구현의 방법이라든지 그러다 보니까 이게 받아들이는 템포가 느렸고 그 템포가 느리다 보니까 그 상대적으로 빠른 저에 비해서 어, 그 요구사항을 이해하다, 이해하는 게 느리다 보니까 자기 딴에는 이제 유아이 publishing을 먼저 하고 예, 그런 화면을 좀 더 미리 그려보고 나서 이제 워크플로우를 좀 더 이해하게 됐고 이제 use case에 대한 어떤 고민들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이미 시안을 보면서 use case를 미리 유추하고 이랬지만 frontend 개발자는 뭐 경험의 문제일 수도 있고 아니면 신입이니까요. 예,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이해가 느리고 어, 시간이 좀 필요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그 갭을 어떻게 맞춰 나가는 게 굉장히 좀 중요하겠더라고요. 근데 아무튼 어, front에는 frontend 개발자님은 이제 그러셨는데 이제 저는 오해를 좀 한 게 어, 어, 난 당연히 frontend 개발자도 똑같이 저를 저같이 이해를 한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았다고 생각을 했으니까 일을 일부러 미루는 것처럼 이제 느꼈던 거고 그게 약간 부정적인 감정이 좀 된 것 같아요. 음, 그럼 결론이 뭐냐면은 이제 어, 같은 시안을 받았지만 음, 서로 이해하는 속도나 갭이 있다 보니까 이걸 어떻게 synchronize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어, 저는 이제 시안을 보고 그런 것들을 다 파- 빨리빨리 이렇게 하긴 하겠지만 이제 그렇지 않은 경우도 생길 거고, 또 저는 지금 빠르지만 나중에 느려질 수 있는 거고, 또 그리고 같은 시안을 가지고 빨리 시- 그 어, use case를 분석을 하고 어떤 도출을 하는 데 있어서 다르게 받아들이고 다르게 도출을 할 수 있잖아요. 다른 방향으로. 어, 결국 이제 어, 문제는 그거죠. 같은 기획서, 같은 시안들을 보고 어, 같은 방향에 대해서 볼 수 있게 하는 방법이 뭘까? 어, 그런 것들을 좀 고민하게 됐어요. 어, 근데 보통 보통의 어떤 개발에서 그런 고민을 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저희 처음에 저희 팀에 이제 딱 두 명밖에 없어서 그런 것 같아요. 이제 기획자가 따로 없기 때문에 생기는 문제거든요. 기획서 자체가 좀 불명확한 경우일 때 이런 일이 많이 생기는 것 같거든요. 근데 평소 뭐 좀 구조적으로 잘 갖춰진 그런 프로세스가 잘 갖춰진 회사에서는 이런 문제가 그렇게 흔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어디까지나 어, 저희 팀, 저희 회사에서는 어, 기획자가 따로 없고 이렇게 약간 피피티로 던져주게 되는 이제 던져준다기보다는 이제 <laughs> 나름 노력해 주시는 건데 개발에서는 좀 부족한 부분들을 어떻게 메꿔갈 것인지, 그리고 개발자 간의 어떤 이해도 또는 이제 그 방향성에 대한 어떤 갭들을 어떻게 어, 줄여나가고 또 synchronize 할 것인지에 대해서 많은 고민을 하게 됐어요. 결국 이제 이렇게 어, 인원이 적은 에서 에서는 좀 이제 waterfall 방식보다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그런 기획이 먼저 나오고 그런 기획자가 어, 요구사항을 분, 그 정리를 하고 이제 기능 도출을 하고 이제 좀 체계적으로 이 부분 개발자 불러가지고 개발해 주세요. 이렇게 하는 이렇게 waterfall 방식이 아니라 이렇게 개발진도 작고 또 팀장 이렇게 바로 밑에 있는 경우는 어, 피엠이 따로 피엠이 역할을 이제 따로 한다기보다는 다 같이 역할을 해야 되거든요. 이 결국에 이제 agile 방식인데 어, agile 방식이 결국에 이제 고객 지향적인 어떤 프로그램을 만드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게 전원 참여를 해야 되고 또 각자 맡은 영역이 분명히 전문성이 있더라도 그 영, 그 영역을 초월해서 어, 기획분, 기획 단계부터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하는 방식이거든요. 근데 현실적으로 이제 그런 방식을 제가 생각을 하고 이제 기획 단계부터 좀 frontend 개발자님한테 좀 적극적으로 참여했었으면 좋겠다라고 했지만 Frontend 개발자는 자기 역량이나 어떤 이런 그런 이해도 측면에서 그렇게 하기가 속도 맞추기가 어려웠던 거죠. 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봤을 때 어, 두 가지 측면에서 좀 고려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어, 이제 frontend 개발자님한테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frontend 개발자는 이제 퍼블리싱이 좀 되고 나서 자기가 이해가 되니까 어, 약간 절차 자체를 약간 그런 방식으로 조금 이제 늘어뜨리는 게 아, 좋다, 좋은 것 같다라고 제안을 주셨거든요. 그거에 대한 거에 대해서 저도 공감했습니다. 아무튼 그 갭을 줄여나가는 데 있어서 템포와 갭, 갭을, 템포 갭을 이제 줄여가, 줄여나가는 데 있어서 어, 그 측면이 굉장히 어, frontend 개발자한테 좀 더 친화적인 방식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모든 frontend 개발자는 아니겠지만. 그래서 어, 일, 첫 번째 영역으로, 첫 번째 섹션으로 봤을 때는, 어, 해결 방안으로 봤을 때는 어, 각자가 좀 더 편해하는 방식에 좀 더 커스터마이징을 하자. 아, 무조건 agile에서 요구하는 그런 이제 템포나 어떤 방식이 아니라 이제 각각의 구성원의 어떤 좀 더 그런 성향에 맞는 그런 테마에 맞게끔 그렇게 좀 개발 프로세스를 좀 더 커스터마이징 해야겠다. 뭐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하는 게 결국에는 어, 실수를 좀 줄이고 어, 잘 할 수 있, 어, 서로의 퍼포먼스를 잘 낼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아, 물론 이제 이런 방식으로 했을 때 어, 약간 속도가 느려지는 측면이 있는데 그것보다 어, 한 방향을 보게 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었고 모든 경우의 수가 그렇진 않지만 그 정도 커버링은 가능할 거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뭐 한기홍 선생님 영상을 많이 보게 되는데요. 이제 좋은 영향력을 키우고 이제 장기적인 관점에서 복리가 되는 행동 그런 걸 취하는 게 좋다라고 하는 내용들이 많아요. 거기서 하나 거기서 하는 내용들이 이제 여유를 가지는 건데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그런 그런 감정적으로 이제 그런 불편함을 토로했던 것도 어찌 보면은 제가 여유가 없어서 이제 frontend 개발자님의 어떤 의견들을 듣지 못한 거였고 그 사람들을 이해하지 못한 거였기 때문에 그러지 않았나 싶습니다. 예, 그런 관점에서 영어 프로세스를 좀 바꿔야겠다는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됐는데 또 그러면서 기존에 이렇게 피피티로 받는 시안이 아니라 피그마로 받는 게 예, 피그마로 받는 게 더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기존에 피피티로 받게 되면은 이제 피피티는 이게 버전 관리도 안 되고, 예, 어떤 부분에 대해서 물어볼 때도 피피티 슬라이드 노트에 적던지 아니면 일일이 그냥 사람 찾아가서 물어보거나 메일로 쏴서 보내- 보내서 물어보고 그래야 되거든요. 또 의견 공유라든지 기획 단계에 있어서 참여도가 굉장히 어려워요. 예, 회의할 때 그 실시간 참여밖에 안 됩니다. 그 구두로 하게 되는. 근데 아까 말씀드렸던 frontend 개발자님은 좀 더 이제 그 속도가 좀 느리셨고, 어, 그 속도가 회의할 때 바로 real-time으로 이제 의문이 생기고 그러신 분이 아니었기 때문에 어, 그런 것들을 좀 잘 하려면은 기획 단계에서부터 그런 협업 툴부터 좀 바꿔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지금 생각한 게 이제 피그마인데 저희 팀에 지금 피그마 없어요. 예. 다른 팀도 없고 저희 회사에는 기획자가 따로 없습니다. <laughs> 예, 그러다 보니까 저 옆에 다른 팀도 지금 솔루션도 이제 어, 피엠이 있긴 한데 그 피엠이 뭐 지라로 그냥 관리를 하시더라고요. Confluence 문서 같은 걸로. 그래서 저희는 아, 뭐 얼마 하지도 않은데 피그마 좀 도입을 해가지고 기획 단계의 어떤 화면 구성이 나올 때 거기에 그 코멘트를 많이 달 수 있는 기능도 있거든요. 그런 기능들을 이용해서 frontend 개발자가 의문이 들 때 바로바로 할 수 있고 또 frontend 개발자가 좀 편한 게 그렇게 되면은 피그마로 약간 작성된 화면 설계 같은 경우에는 그런 시안 같은 경우에는 쉽게 좀 좀 더 쉽게 어, 웹 영역으로다가 이렇게 converting을 할 수 있거든요. 어, 여전히 좀 어렵긴 한데 그래도 피피티보다 훨씬 쉽습니다. 네. 예, 그런 관점에서 frontend 개발자가 어, 일할 공수가 좀 줄어들고, 예, 또 이제 단순히 피- 팀장님이 피피티 내려준 거를 저희가 작업을 하는 게 아니라 뭐 저도 이렇게 코멘트를 달 수 있고 또 frontend 개발자가 real-time으로 그냥 어, 팀장님이 보내준 그런 그런 화면 설계에서의 어떤 뭐 박스 크기를 좀 조정한다거나 아니면 버튼을 바꾼다거나 그렇게 약간 작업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뭐 frontend 개발자와 이제 팀장님 사이에 어떤 그런 그런 수정이라든지 의견 반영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잘 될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지금 당장 도입을 한 건 아닌데 지금 frontend 개발자한테 물어보고 있어요. 저도 이제 어, 피그마를 최근에 최근에 아주 아까 전에 깔아가지고 이제 깐 건 아니고 이제 브라우저로 들어가가지고 만져보고 있는데 어, 기능이 상당히 좋아요. 좋고 뭐 피피티 할 줄 알면은 <laughs> 그냥 할 수 있겠더라고요. 예. 어, 그래가지고 이제 그거를 한번 도입을 해볼까 고민하고 있습니다. 어제 이거 얘기하면서 좀 웃기긴 해요. 이제 뭐 backend 개발자가 무슨 이제 피- 피그마를 이렇게 뭐 해보기도 하고 뭐 하긴 하는데 이게 약간 제가 이게 저희 개발자에 있어서 개발진에 있어서 저희 팀의 약간 개발 리드 느낌을 하고 있거든요. 약간 타임라인 관리 뭐 그런 것들을 하고 있고 뭐 요구사항도 오게 되면은 저한테 이렇게 약간 접수가 되는 경우도 많고 이래서 약간 일종의 피엠 약간 느낌, 준 피엠 이런 느낌으로 지금 가지고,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어, 의사소통하거나 어, 분석, 서로 이렇게 회의를 가지고 분석하는 거에 대해서 관심이 없을 수가 없겠더라고요. 예, 그래서 결국에는 저도 이렇게 나도 모르, 저도 모르게 이렇게 피그마에 대해서 좀 알게 되고 또 어, 개발 프로세스를 어떻게 가져가야 될 거에 대해서 많은 고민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사실 이거 말고 또 뭐 frontend의 mocking, 어, 병렬적인 개발을 위해서 어떻게 이제 그 문서를 관리할 거고 <laughs> 또 frontend end에서 바로 개발할 수 있는 mocking 서버를 어떻게 만들어 줘야 되나 그런 고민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어, 아무튼 많이 소통하고 그럴 수 있는 개발자가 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어요. 예, 오늘은 여기까지 제가 한 이번 이 주 동안 있었던 그런 일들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뭐 다른 거 공부하지 않은 건 아닌데 이번에 약간 메인은 요거여가지고 이런 소통 문제였기 때문에 여기까지 제가 설명을 드리고 어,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